자, 이번에 전투사관학교 케이틀린, 가렌, 오공, 요네, 레오나 신스킨 나왔거든요. 레오나 같은 경우에 프레스티지까지 있고, 일러스트 먼저 보여드리자면, 아이씨 뭐야 이거. 이렇게 케이틀린, 레오나, 요네, 이제 오공이랑 가렌 이렇게 일러스트 있고, 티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딱히 전설 스킨이라고 할 만한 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뭐 굳이 전설이라고 하면은 레오나가 <laughs> 비안모션의 감정표현 잠깐 보이잖아요? 감정표현은 제 기억에 아, 럭스랑 이즈리얼 둘 다 나왔구나. 이즈리얼은 전설이고. 따로 전설급의 퀄리티는 안 보인다는 거. 다 서사 같아. 굳이 전설이면 케이틀린? 케이틀린도 좀 부족한데? 아무튼 PBE 서버에 플레이 가능하면 좀 더 상세하게 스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